예, 오늘 또 은혜를 많이 받으셨죠? 어떻게 받으셨어요? 조금? 어떻게 조금 받으셨어요? 얼마나 많이? 오늘 특송하신 분들이 제일 많이 받은 것 같은데 대답을 안 하시네. 어때요? 엄청 많이 받으셨어. 와, 딱 그렇게 특송이 좋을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귀한 찬양을 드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귀한 찬양을 드려주셔서 감사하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 우리도 어찌해야 될까요? 복을 받아야 되겠죠? 네, 그래요. 복을 받아야 됩니다. 제가 마음에 깊이 놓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 오늘도 찬양을 드리는데 정말 비참한 자리에 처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귀하게 쓰신다고 하시니 제가 찬양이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우리 사람이 볼 때는 희망이 없고 절망이고 끝이 없고 정말 무너져서 하늘도 땅도 다 무너질 것 같은, 그래요. 듣고 일어설 수 없는 이런 비참한 일들을 당한 것 같지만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축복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 밤 시간에도 공부하실 텐데 요셉은 좋으신 아버지 밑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성장하면서 아버지가 남달리 12자녀보다 그 자녀를 더 옷도 예쁘게 입히시고 조금 더 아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 이 불량한 형제들은 이 형제를 꼴을 못 봅니다. 그래서 이 형제를 못 보고 죽이려고 해요. 죽이려고 해서 이 요셉은 결국에는 깊은 웅덩이에 빠져서 죽게 생겼다가 이제 그가 애굽으로 팔려가서 요셉은 거기에서 자기 부모 형제를 구출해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야곱이라는 사람이 받은 복이 얼마나 큰지를 오늘 밤 예배도 공부하실 것이고 이어서 그 부분을 하나님 공부를 저희들에게 하게 하시려고 합니다. 그 말씀은 저희들에게 야곱처럼 살자.
이런 말씀이에요. 예, 그래요. 우리는 우리 최씨 집안에 장남으로 태어났으니 최씨 집안을 빛내보자, 이런 말이죠. 그러듯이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빛내보자, 이렇게 사셔야 돼요. 예, 우리 하나님을 좀 높여보자. 우리 하나님을 만왕의 왕 앞에 나온나마 이렇게. 그런데 그냥 나오라고 안 하고 돈 갖고 나오라고 안 하고 인물 갖고 나오라고 안 하셨네. 기쁨과 감사로 나온나, 이렇게 지금 말씀에 의해서 주시죠. 그래요. 만왕의 왕 앞에 나온나 기쁨과 감사로 나오라, 이렇게. 그래서 야곱은 자녀들을 이렇게 축복합니다. 축복하면서 너희들은 만왕의 왕을 잘 섬기라, 이렇게 그분을 위로 올리고 너희들은 조금 낮아져라. 아버지 침상에 올라가듯이 이런 물이 끓음 같은 행동을 하지 말고 너희들은 하나님을 겸손하게 좀 낮춰서 섬겨라. 그 요셉이라는 이 사람은, 유다라는 사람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저희들이 그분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보니까 이분들은 성품이 아주 축복받을 성품을 갖고 있죠. 이제 우리들한테 그분들을 조명하신 것은 뭐 때문에 조명하실까요? 우리 최전도사? 뭐 때문에 우리에게 조명하실까요? 그렇죠. 최전도사야, 너는 유다처럼 살아라. 요셉처럼 살아라. 그러면 요셉이나 유다가 그래요. 어떻게 살았길래 그렇게 중요하게 살았다라고 하실까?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야곱의 유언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접하면서, 아, 이 사람들의 살아왔던 것, 앞으로 갈 일, 이렇게 알게 되죠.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분들이 12족속이 이제 애굽으로 들어가서, 요셉을 통해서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애굽의 노예로 살다가 나와서 가나안을 이제 출애굽을 합니다. 이분들은 어때요? 성경의 아주 핵심적인 인물들. 그래요. 근데 오늘 보니까 야곱은 요셉에게 축복할 때 어떻게 하냐? 조상들의 것보다도 더 네가 더 많아 이러셨어. 야곱 것이. 다시 한번 이제 우리가 이 영상이 올라올 텐데 들어보세요. 그래요. 야곱 것이 조상들 아브라함보다 더 많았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 너는 조상들 것도 받지만 야곱 내 것, 이스라엘 내 것 더 많이 받자. 근데 야곱이 그냥 그렇게 받은 게 아니에요. 한도뼈가 유골 됐어. 어떻게? 천사하고 씨름해서 이겼어요. 한도뼈가 무너져서 다리를 질질 끄고 형 에서를 찾아가면서 용서를 빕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주님 일하다가 어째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어. 터덕거려. 그러면은 그럴 때 내가 뒤로 물러서면 안 돼요. 한도 뼈가 유골돼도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 자로서 우리는 이겨내야 됩니다. 공부하는 사람들은 내가 공부를 하면서 해서 내가 목표가 있어. 그럼 그 목표를 향해서 내가 불이익이 있어도 나는 가야 돼요. 근데 유다를 보니까 너는 젊은 사자와 같이 암사자와 숫사자 같이 한번 물면 놓지 않지 않냐. 여기서 우리가 힌트를 얻어야 돼요. 한번 잡으면 안 놔야 돼. 주님을 내가 잡았으니 안 놔야지요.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리기로 유다 너는 찬송이다 그랬잖아요. 그래요. 그러니 우리는 안 놔야 돼요. 공부하는 사람들은 네가 공부에 줄을 잡고 가면 안 놓고 가야 돼. 목표를 향해서 내가 죽을 둥 살 둥을 모르고 가야 됩니다. 가서 내가 정상에 섰을 때 바로 내가 수고한 것이 보람이 있지. 가다가 중도에 하차해버리면 우리는 그게 안 됩니다. 제가 나이가 어려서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하는데 입지가 순조롭게 갈 수 없는 입지에 내가 서게 됐습니다. 그러지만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항해를 했어요. 23살에 내가 결혼해서 항해를 하는데 거대한 풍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높은 산이 얼마나 많은지를 모릅니다. 그러나 그 산을 넘고 바다를 항해를 했기 때문에 오늘의 내가 있어요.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 후회하지 않은가? 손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항해를 했기 때문에 우리 가정이 섰고 우리 가정의 7남매가 다 건강하게 아주 훌륭하게 절대 한 놈도 어디 가서 어째 너 그랬냐 소리 안 듣게 이쁘게 다 서서 가기 때문에 저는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후회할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후회가 안 돼. 왜? 우리 칠남매를 보면. 아멘이시죠? 그러듯이 우리는 내 목표가 있으면 향해서 가야 돼요. 가다가 중도에 뒤로 돌아가 버리면은 못 가요.
뒤로 가보면 갈 수가 없어. 뒤로 돌아가고 싶은 일들이 너무 많았죠. 뒤로 돌아가고 싶고 안 하고 싶고 못 가겠고, 그래서 땅을 치고 후회하고 그냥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일이 많았어요. 그랬지만은 그걸 딛고 들어간 거예요. 넘어갔더니 오늘이 있어. 오늘이 있다 보니 아멘이시죠. 우리 이쁜 자녀들이 어디 가서 나무 어디 가게 가서 정말 과자 하나도 당신네 아들이 딸이 이렇게 했어 안 들어봤어. 애기들을 키우면서 그때는 광천동에 토마토 밭이 엄청 많습니다. 10,000원인 그 떨어진 거 우리 딸이 한번 그걸 주워 먹었다가 새끼손가락이 빠질 만큼 맞았어요. 나한테. 뭐 주워 먹게 합니다. 지금도 그 말을 하나 마음이 아파요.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네가 목표를 향해서 가야 돼요. 근데 이거 하다가 비길비길 해갖고 자꾸 가다가 뒤로 빠꾸 데를 보면은 나는 알다가도 모르겠어. 우리 하나님은 오늘 야곱에 대해서 저번 주부터 알려주시면서 야곱은 어때요? 앞으로만 갔어요? 뒤로 갔어요? 엄마 태에서 나오면서부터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와서 형의 장자권을 뺏어가면서 이겨내잖아요. 근데 조금 해놓고 못해. 어떤 사람은 뭐예요? 그것이 자격증이라든가 그것이 뭐라든가 그것을 책으로 하나 밀만치 가지고 있어. 그래도 갈 길이 없어. 자격증은 많은데 못 가네. 자격증 가다가 천야만에 이렇게 갖다 풀어놓고 이것이 내 자격증이다. 갈 데가 없어. 왜? 정식으로 코스를 밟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하든지 이 야곱의 아들들 봐보세요. 어떤 아들들은 농사에 눈을 돌렸더라 그랬잖아요. 너는 흙을 좋아하구나, 야곱이 이렇게. 유다는 짐승을 매도 포도밭에다 매. 아멘 아니에요? 포도송이를 먹었으니 얼마나 양이 재밌겠어요. 우리 염소가 할렐루야죠. 암냠냠냠 하지요. 그래 안 그래요?
자격증 많다고 자랑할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떤 사람인가 알아야 됩니다. 알아서 내 갈 길을 가야 돼요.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알려주셔. 야곱처럼 가자고. 지금 계속 알려주시고 오늘 밤에도 또 그렇게 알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 하나님을 저희들이 깊이 있게 알고 보니까 이래요. 12아들 성품을 알고 계신다 이러시면 돼요. 아들이 12인데 우리 하나님의 성품을 야곱처럼 알고 계신다 그래. 김장로가 무엇을 하는지 안다 나는 그렇게. 최장로가 뭘 하는지 내가 알고 있다 이렇게. 그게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쁘게 살아야 되겠죠. 그래요. 제가 어제 오늘 새벽부터 하나님께 기도를 들어가는데 어떤 기도를 들어가냐. 정말 세상에 악이 없으면 좋겠어요. 누구도 누구도 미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백성을 희소하더라 그랬어요. 자, 아무것도 없는 중에 하나같이 여기더라. 아멘 아니에요? 그냥 세상에 지구상에 아무것도 없는 중에 하나같이 에스리를 여기시더라. 근데 에스리는 안 그런다고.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고 빈 땅, 천지간에 인명 하나 없는 하나같이 여기신 분이 하나님이시더라. 우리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요. 아멘 아니에요? 불쌍한 사람을 보면 네가 그냥 배가 고파였어. 추운 사람 보면 네가 몸이 추워야 돼. 근데 나 따뜻하니 하고 있으면 안 되겠잖아요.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너를 금같이 본다 하니까 뭐 내가 금된 줄 알고 잘난 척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시니 나도 백성을 소중하게 여겨야 되겠다 이러시자고요. 아까 우리 재전도사 기도가 그냥 네가 그냥 얼마나 얼마나 맞아요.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가져가시냐 그 말이, 어떻게 살자 가시냐, 이렇게 이쁘게 하나님이 살자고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으로 가고 이사야로 가서 알려주셨죠. 알려주시면서 너희들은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의인은 7번 넘어져도 일어나고, 근데 악인은 그렇지 않나. 내가 넘어진 것은 내가 악하다는 거 인정을 해야 돼요. 절대 안 넘어지면 됩니다. 밀고 나가시면 돼요. 지금 오늘 두 분이 특송하시는데 그 찬양을 미리 하신 분들이 아니에요.
전혀 모르는 걸 선택해갖고 지금 기가 막히게 배워갖고 와서 하셨는데 다음에 하면 더 잘하실 것 같아요. 그래요. 열심히 내가 하는 거예요. 노력해서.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 야곱이 받은 복 너에게 그대로 내가 주노니. 아버지 야곱이 받은 복을 너에게 그대로 내린다. 요셉한테 그러십니다. 내 형제 중에 뛰어난 사람 축복아 이렇게 부르셔. 형제 중에 뭐 인물 잘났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성품이 고우니까, 그 형들을 용서하니까, 팔아버렸어도 용서하니까, 그러니까 내 것 다 준다. 다 받아라 그러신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너를 축복한다. 형제 중 뛰어난 사람으로 될 것으로 내가 축복한다. 뭐 밀어준 거예요, 기도로. 아멘이시죠? 유언했다. 그러죠. 죽을 때 유언했다. 근데 죽을 힘을 다해서 아들을 밀었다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좀 받았으면 좋겠어. 죽을 힘을 다해서 묘동에 들어가면서 복을 빌었으면 막. 그러니 그 아들이 복 안 받겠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 우리도 내 아들을 위해서라면은 내가 어떻게 죽을 만치 기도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안 아까워요, 어떤 것도. 그래서 야곱도 그랬다는 거예요. 유언했다. 야곱이 살면서 자녀들이 이렇게 안 그래요. 여기 보니까 성경은 진리요. 야곱이 막 죽을 힘을 무덤에 들어가면서 막 힘을 써서 기도를 드렸어. 이게 더 이상 잡것이 안 섞였어. 나쁜 것이 안 섞였어. 아멘이죠. 야곱이 더 살았으면 혹시 무엇이 섞였을지도 몰라. 근데 여기 보니까 야곱이 운명 직전에 했어. 그러니까 금방 돌아가셨더라 이거 써졌잖아요. 그냥 그 뒤에 나쁜 것이 하나도 안 섞였어. 내가 우리 아들을 오늘 축복했다고 칩시다. 내가 더 살아. 한 100년 더 살아보러. 그러면 나쁜 것이 섞일 수가 있네. 조금 아들이 안 좋으면 삐지고 막 그러거든. 근데 야곱은 죽기 곧바로 직전에 자녀들을 이렇게 복을 빌었으니 그대로 복이 그대로 내렸습니다. 아멘이시요. 그래서 창세기 말씀으로 우리들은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으니 이제는 어찌해야 될까요? 이제는 야곱처럼 열심히 열심히 살고 우리 자녀들을 복받게 하는, 그리고 아무리 내 자녀도 잘못한 것은 잘못이라고 야곱은 잘못했다 합니다. 또 어째서 그렇게 좁은 길에 독사같이 사느냐 막 그러잖아요. 독사가 좁은 길에 있으니 사람 물어부르죠.
그 말 심줄을 끊을 독사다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래 오늘 우리는 이렇게 축복받고 은혜 받았으니 이제는 아까 우리 전도사님, 이쁜 전도사님 말씀대로 이제 우리는 이렇게 복받자 하셨다고 그랬죠. 어떤 복을 받자? 돈만 많자? 어때요? 돈만 많으면 좋겠어요? 아니에요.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야곱처럼 비는 대로 복이 내릴 수 있는 은사가 저와 여러분의 충만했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일에 큰 공을 한번 세워봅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자. 하나님 전에 저희들도 빛과 소금이 돼보자. 저 태양이 없어도 우리 교회가 빛이 그대로 나 때문에, 내 선한 믿음 때문에, 내 기도 때문에, 찬양 때문에 내 얼굴만 봐도 성도들이 행복하게. 근데 얼굴만 보면 기분 나빠. 이런 사람이 되면 절대 안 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축복하셨으니 이제 오늘 우리는 밤 예배로 큰 은혜를 받으십시다. 오늘 밤 예배 될 수 있으면 다 모여서 은혜 받으셨으면 너무 좋겠고, 혹시 못 받으셔도 영상을 또 들어보시면서 우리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 계속 우리는 이제 몇 번 주까지 하나님이 야곱에 대해서 말씀하실지는 모르지만은 야곱에 대해서 쭉 말씀하셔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렇게 지금 3대 내려와서 4대를 지금 이어가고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지금 축복을 받아야 돼요. 이 복을 우리가 받자고 하시니 저와 여러분이 받으려면은 어때요? 마음에다 절대 나쁜 거 넣지 마세요. 제가 아까 찬양 드릴 때 절대 나쁜 거 못 들어오게 제가 막 이 목이 쉴 때까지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절대 나쁜 것은, 절대 사람 미워하는 것은, 사람을 때리고 사람에게 해를 주는 것은 아주 철저하게 안 들어오면 안 된다고 하나님께 목을 놓아 찬양을 드리고 울부짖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런 것들이 저희에게 침범하지 못하도록, 암보다도 무섭고 죽음보다 무섭고 가난보다 무섭고 질병보다 무서운 것이 바로 형제를 미워한 것입니다. 절대 우리 이 세상에는 그런 것이 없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전정 그런 소리라도 누군가에게 원망한다든지 질투한다든지 시기한다든지 이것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제가 잠깐 기도드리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